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너무 가까이 그러지 말고.
파우치 소개를 할 건데요. 지금 파우치가 안 갖고 와가지고요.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우치 갖고 왔고요. 제 파우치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받침대가 없어가지고 그냥 좀 양해 바라고요. 이렇게 있고요. 네, 이제 돼 있는 겁니다. 내가 제, 아니 제가 여기에 있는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좀 더럽거든요. 여기 보시면 좀 이렇게 더러워가지고 하나씩 소개를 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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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그냥 팩트예요. 오휘선 사이어스 팩트예요. 자외선 차단제 가능하고요.
이런 이씨.
파우더 같이 생겼어요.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이모가 주신 거라서
광석이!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 다들 아시겠죠? 핸드크림이에요. 보시면은 이거는 러블리믹스 미미펄 퍼퓸 핸드크림 삼 화이트 플로랄인데 거의 다 썼고요.
아빠? 그거 무거운 거 들어줘야지.
어, 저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있고요. 제가 지금 집전화기로 하는 거라서 제 이 렌즈가 없어요.
그렇다고 너가 아빠한테 그걸 꼬집으려는 거야?
그래가지고 네, 좀 그건 양해 부탁 바라고요. 이 렌즈가 여기 달려가지고 지금 제가 손 가리키고 있는 데 있죠.
한 방, 방석이가 너무 빨개졌어 이제?
거기에 달려가지고 이거는 매니큐어인데요. 음, 이니스프리 에코 프리미엄 네일 젤인데 보이시나요?
딸, 좋다 좋다. 웬만하면 하지 마. 너 힘들어. 응?
네, 일단 이렇게 있고요.
알았어, 딸. 얼른 먹을게.
삼 호 블루레몬티입니다.
응?
이거는 이렇게
아니야. 또 영상통화하니까.
베네피트처럼 생긴 거예요. 이건 사만 원. 이게 그 삼천 원인가? 가격대는 모르겠어요. 이거 친구한테 받은 거라서 이거 사준 거고, 이거 사천오백 원이에요. 이거. 그리고 이건데 이거는 핸드, 이건 핸드크림인데요. 여기 핸드크림 담았는데 휴대용 핸드크림이에요. 보시면 하얀색이거든요. 이거 담아둔 거예요. 네, 그냥 핸드, 일반 핸드크림을 보시면 돼요. 네.
어, 이건데요. 이거는 샘플이에요. 보다시피 이거는 무슨 샘플이냐면은 에뛰드하우스 밀크토크 바디워시 딸기우유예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쓰기 편한 거예요. <clears throat> 제 립 제품인데요. 아, 이게 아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오. 이제 이거는 니베아 후르티샤인 스트로베리인데요. 이렇게 있고요. 냄새가 안 좋아요. 이거는 추천은 못 해드릴 것 같아요.
바빠? 바빠?
이거는
밥은 먹었냐?
에뛰드하우스 주이시 팝튜브 이 호 워터멜론 소다예요. 어, 안 보이시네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씨, 그게 낫지. 바쁜 게 좋아, 성대야.
이렇게 보시면 됐고요. 틴트인데요.
너무 돌아다니지 마라.
이거는 러블리믹스 아쿠아 프루프 마커 틴트 체리예요. 뭐, 이 초점이 안 받칠 수도 있어요. 예, 빨리빨리 해야 돼서. 얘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일 호 베리레드. 어, 베리레드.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 어, 별로 없죠. 네, 제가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정리를 끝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